대한애국당 대변인 임지연입니다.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1월 8일 대한애국당 최고위원 및 시도당 위원장 연석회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2018년 첫 태극기 집회는 보수의 성지 TK의 민심을 변화시켰다. 천만인 서만운동본부와 대한애국당이 6일 토요일 14시 대구 반월당역에서 애국국민 10만 명이 참석하는 2018년 새해 첫 태극기 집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2018년도 첫 태극기 집회이자 33차 박근혜 대통령 인권유린 중단 및 무죄 석방 촉구 태극기 집회로 보수의 성지이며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인 대구에서 개최되어 많은 대구 시민에게 거짓 불법 탄핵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살인적 인권 탄압 재판, 정치 보복의 진실을 알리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보수의 성지 대구가 어느 순간 배신자 유승민, 보수 우파를 분열시키는 수준 이하의 홍준표가 북구을 당협위원장 신청을 하는 등 사실상 거짓 촛불에 눈치나 보는 정치인들이 거들먹거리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2018년 첫 태극기 집회를 대구에서 성공적으로 개최함으로써 거짓 불법 탄핵의 진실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살인적 정치 보복과 인권 탄압 재판의 심각성을 알리게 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짓 촛불이 만든 정권 찬탈 세력 문재인 씨 정권에 대해 그 어떤 희망과 기대도 없습니다. 이번 대구 태극기 집회는 문재인 씨 정권 퇴진과 박근혜 대통령의 즉각적인 무죄 석방을 위한 커다란 분기점이 될 것으로 우리 대한애국당의 투쟁은 더욱 강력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태극기 집회 후원한 2만 명 계좌 조회, 명백한 애국국민 탄압이다. 경찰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태극기 집회에 후원금을 낸 2만 명의 시민들에 대해 금융계좌 조회를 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기부금품상 1,000만 원 이상을 모금하려면 사전에 기부금품 모집 및 사용계획서를 작성하고 행정안전부 장관이나 지자체 단체장에게 신고해야 한다고는 하지만 일반 시민, 그것도 정치적인 의사를 표시한 애국국민을 수사 대상에 올렸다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며 이는 촛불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문재인 씨가 애국국민을 탄압하고 인민재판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최근 인터넷에서는 은행으로부터 받은 금융거래정보 등의 제공사실 통보서를 올리며 억울함을 호소하는 시민들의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경찰청에 항의하는 시민들의 전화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경찰은 애국국민의 금융거래 내역 조회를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치 검찰도 모자라서 정치 경찰을 동원해 애국국민의 애국운동을 막아보겠다는 것입니까? 당신들이 했던 거짓 촛불 집회에서는 모금을 하지 않았단 말입니까? 과거 더불어민주당은 철도노조 파업에 참가했던 노조원에 대해 카카오톡 조회를 민간인 사찰이라고 압박하면서 상임위인 안전행정위원회 청문회를 요구한 적이 있습니다. 대한애국당은 애국국민 2만 명에 대해서 적법한 사유 없이 개인정보인 금융계좌를 조회한 이번 사건을 애국국민 탄압 시도로 규정하고 이에 강력히 투쟁할 것입니다. 태극기 집회에 대한 후원계좌 추적으로 애국국민이 위축될 생각을 가질 수 있으나 대한애국당은 불명확한 돈은 한 푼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태극기 집회에서 돈통을 돌린 적도 없습니다. 집회 비용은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서명운동본부가 50대 50으로 내고 있고 정당법과 정치자금법에 따라 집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시 특별당비 1억, 후원금 4억 9천만 원 정도를 한 푼도 사용하지 않고 새누리당 중앙당에 송금하였음을 밝힙니다. 남북 고위급 당국회담이 통남 복미의 전초전이 되어서는 안 된다. 북한이 9일 남북 고위급 당국회담에서 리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이하 조평통 위원장을 단장으로 하는 5명의 대표단 명단을 통보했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2018년 신년사에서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표단을 파견할 용의가 있다고 하고 미국에는 미국 본토 전역이 핵타격 사정권에 있으며 핵단추가 내 사무실 책상에 항상 놓여있다고 위협하는 북한의 전형적인 적화 전술인 통남 복미를 노골적으로 드러내면서 남북 고위급 당국회담이 시작된 것입니다. 앞으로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까지 문재인 씨 정권과 북한 정권과의 핑퐁 게임은 계속될 것인데 북한은 언제든지 한미훈련 취소, 주한미군 철수 등의 정치적 요구를 할 것이 명확합니다.
그동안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은 강력하게 문재인 씨 정권의 친북 좌파 성향에 대해서 강력히 규탄해왔습니다. 만약 문재인 씨 정권이 북한의 전형적인 적화 전술인 통남북미 전략에 끌려다니면서 남남 갈등, 한미 갈등을 증폭시키는 대화를 가장해 지속적으로 언론 물타기를 하여 더 큰 한반도 핵 위기를 가져온다면 애국 국민은 총궐기하여 문재인 씨 정권 타도에 당당히 나설 것입니다. 임종석의 아랍에미리트 방문 의혹 더 이상 국민을 속이지 마라. 임종석 비서실장이 지난 9일부터 12일까지 2박 4일간 아랍에미리트와 레바논을 방문했는데 방문 목적과 결과에 대한 국민적 의혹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5일 송영무 국방장관이 정치권 인사를 만나 새 정부 들어 이명박 정부 때 UAE와 체결한 군사협력 내용을 변경하려다 UAE 측과 문제가 생겼고 이를 봉합하기 위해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이 UAE, 아랍에미리트를 방문했다고 밝힌 내용이 언론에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이전 정부의 합의 내용을 뒤집으려다 문제가 발생했다는 일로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뒤집은 수많은 외교, 국방 정책과 그 맥을 같이 합니다. 문재인 씨 정부가 들어오면서 각종 국가 간 협력이나 협의에 대해 어느 하나 투명하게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자기들만의 자화자찬에 빠져서 외교 참사, 안보 참사를 일으키고 있으면서도 잘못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씨 정부는 이제라도 국민께 솔직하게 고백하고 사실을 밝혀야 합니다. 임종석 실장이 왜 아랍에미리트에 갔는데 북한과의 거래는 없었는지 원전 수출에 차질은 없었는지 밝혀야 할 것입니다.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정부의 특수활동비 내용 공개하라. 과거 역대 정부의 특수활동비를 보면 김대중 정부 시절 98년도에 4,394억 원에서 2002년에 5,484억, 2007년 8,135억 원으로 김대중, 노무현 정부 기간 중에 두 배로 증가하였습니다. 반면 이명박 정부 시절인 2008년 8,510억에서 2013년 8,509억, 2016년 8,870억 등 물가 상승률 수준인 1% 증가율에 그쳤습니다. 국정원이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건넨 것은 김대중, 노무현 시절에도 있었고 이명박 정부 시절에도 있었던 일입니다.
이는 명백한 국정 수행 활동에 따른 관행으로 역대 어느 정부에서도 있었던 일로 역대 정권의 특수활동비를 받아서 어떻게 썼는지를 먼저 조사해야 할 사항입니다. 그래야 특수활동비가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정부에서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조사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박근혜 정부 특수활동비만 가지고 이것이 불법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지금 문재인 씨 정부의 검찰은 특수활동비 수사를 촛불혁명의 도구로, 정치보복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대한애국당은 편파적이고도 정치보복적 특수활동비 수사에 대해 강력히 규탄합니다. 또한 특수활동비 내용에서 내역 없이 총액을 편성할 수가 있으며 지출 내용 증빙 없는 현금 지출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계산 시 집행 내역을 비공개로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특수활동비 관련 법령을 어기고 검찰은 특수활동비 수사를 시작한 것입니다. 전 정부에서 그 많은 특수활동비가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비교를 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와서 그러한 특수활동비 사용이 있었는지, 그렇지 않으면 김대중, 노무현 당시에 특수활동비가 어떻게 집행되었는지 그 내역을 밝혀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특수활동비만 수사하는 것은 국민을 우습게 보는 것입니다. 대한애국당 지방선거 인재 영입은 2월까지 마무리할 것. 2018년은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있는 선거해입니다. 대한애국당은 작년 8월 30일 창당 이후 당원 배가운동과 천만인 서명운동, 태극기 집회를 통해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애국당의 저력과 비전을 알려왔습니다. 일부 당의 분열을 책동하려는 세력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처하였고 중앙당과 시도당의 조직을 사실상 완비하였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훌륭한 인재를 영입하여 대한애국당을 간판으로 출마할 후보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최근까지 조원진 당대표와 이규택 최고위원을 비롯한 당 지도부가 비공개적으로 물밑 접촉한 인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최종 입장을 확인하여 당원들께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대한애국당의 인재 영입 기준은 명확합니다. 먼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짓, 조작, 음모 탄핵에 대해 반대하는 인사여야 합니다. 또한 과거 그러한 입장을 공개적으로 표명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태극기 집회를 지지하고 살인적 인권 탄압 재판을 비판하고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무죄 석방을 외치는 분이어야 합니다.
또한 문재인씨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항하는 의지가 있어야 하고 부정부패가 없는 깨끗한 인재여야 합니다. 이러한 기준에 따라 대한애국당은 지방선거 인재를 영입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